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10장, 11장, 12장까지를 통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야 될 통독 본문의 주제는 가장 큰 적은 내부에 있다. 이렇게 좀 정해보고 싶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어제 사도 바울이 역사에 등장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성령께서 이방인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워 가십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면 원래는 예루살렘 교회 중심이잖아요. 베드로 중심, 야고보 중심, 예루살렘 교회 중심인데 어쩌다가 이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 교회였던 안디옥 교회에 촛대를 내주게 되었는가? 이제 여기에 대한 대답이랄까요? 그게 오늘 10장, 11장, 12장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대주의. 그러니까 복음이 아무리 들어가도 그 본래 가지고 있던 그 문화적 세계관을 참 이게 벗어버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라 지금이나. 진짜 이제 복음이 들어가면은 정말 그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면은 참 그게 다 없어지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될 것 같은데 또 그건 또 완전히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의 모습도 좀 돌아보게 하는 그런 단락인데요. 자, 10장에 보시면 2절 봅시다. 2절 보시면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고넬료에 대한 건데 가이사랴에 살고 있는 고넬료 백부장에 대한 묘사인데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기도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당시에 경건한 이방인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경건한 이방인들이라는 거는 기독교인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유대교로 개종한, 유대교에 심취해 있는 그런 이방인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 구약 성경이 70인경으로 번역이 된 상태니까 이런 사람들은 구약 성경의 내용을 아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똑같이 메시아에 대한 내용들을 또 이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항상 이제 유대교법에 따라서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3절 보시면 하루는 제9시쯤 되어, 이제 9시라고 얘기하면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 유대 시간으로 9시예요. 오후 3시에 기도하러 간 겁니다. 기도하러 갔는데 여기 또 보시면은 9절 보시면은 이튿날 그들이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그때 베드로가 또 기도하려고 성전에 가요. 요 시간은 몇 시냐면은 제6시라고 얘기를 하죠. 12시. 그러니까 오후 3시나 정오 12시나 이 시간들은 전부 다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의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마치 이제 이 고넬료가 얼마나 이제 유대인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심취해 있었던 경건한 사람이었는지를 지금 밝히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도 기도하고 고넬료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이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역사하시면서 그들의 가지고 있는 선입견들을 이제 벗겨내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뭐 족발 그리고 뭐 맛있는 삼겹살 이런 것들을 가득 광주리 담아가지고 베드로가 기도하는 그 중에 환상으로 보여주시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먹어라, 못 먹습니다, 먹어라. 그러다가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아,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다 받으셨구나. 아, 그러니까 이제 레위기 말씀이나 여기 정결법 그 내용에 보면은 이방인이라든지 먹는 음식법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그 사람들은 이 거룩하다, 속되다 이런 것들을 나쁘다, 좋다, 선과 악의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게 아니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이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종말의 시대가 도래했으니까 그것 자체가 선과 악이 아니라 이제 성취, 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성취가 됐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계시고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면 이제 만나죠. 고넬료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내가지고 두 사람 만나요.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지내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위법, 그죠? 이 법은 무슨 법이냐면은 정결법이죠. 정결법에 위배가 되는 것. 그래서 이거 아직도 지키고 있는 거예요. 누가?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아직도 이걸 지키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그걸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걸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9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뭐 그러면서 이제 이 장벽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이제 고넬료에게 나타나시고 베드로에게 나타나셔가지고 고넬료에게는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부르라 하고 베드로는 그 시간에 또 환상을 보고 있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헬라인과 유대인과의 그 문화적 장벽을 벗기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가 순종해서 장벽을 뛰어넘어서 이제 고넬료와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헬라인과 유대인 그 사이에는 그 유대법, 정결법이 가로막히고 있는데 이 두 사람들을 하나로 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건 뭐냐면 그 성령입니다. 성령. 36절부터 43절까지 베드로 설교가 나와요. 사도행전에 설교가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 내용은 뭐냐면 예수의 부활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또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44, 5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에게, 유대인들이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그 뭐랄까 이 갇혀진 세계관에 여전히 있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참 그렇게 참 사람이 이렇게 생각이 벗어나는 게 쉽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로 적용을 하면 사실 오늘날에는 그런 이제 문화적인 그런 부분들이 없는데, 오늘날에 좀 다른 쪽으로 좀 적용을 해보면 오늘날에도 우리는 뭐 돈 많이 벌고 부자 되면은 뭔가 복 받았다고 생각하고, 아니면 뭐 잘못하고 질병 걸리고 그러면 우리가 저주받았다고 생각하거나, 뭐 이런 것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오늘 우리가 이 자본주의적 세계관 안에서 가지고 있는 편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그런 어떤 세속적 가치관, 이게 하나님과 복음과 상관없는 어떤 그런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그런 문화적 가치관, 이런 것들이 이제 복음이 들어가면 개혁이 일어나고 다 새로워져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해석이 되어져야 되는데, 저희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참 이게 잘 안 되고 있는 모습들이 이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11장에 이제 11장 2절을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다시 올라갔을 때 이제 가이사랴 끝내고 복귀를 하죠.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었다. 네가 어떻게 고넬료 집에 가가지고 이방인 집에 가서 네가 밥을 먹을 수가 있느냐? 정결법 위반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이제 또 그 변명을 하죠. 변명을 하는데 그 변명의 내용이 뭐냐면은 성령을 주셨다는 거예요. 15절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신 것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똑같이 임했다. 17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 같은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18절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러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 당시 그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뭔가 꺼름직해요. 지금 미적지근한 반응이에요. 지금 이 18절의 반응이. 결국에는 이 이방인 복음을 위해서 결국에는 촛대가 이방인 중심 교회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의 모습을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19절을 보면은 그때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그때는 뭐냐면 앞에 내용을 다 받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그렇게 답답하게 굴고 있을 때 그때에, 예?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에 이르러 말씀을 전하는데, 이제 먼저 촛대가 옮겨지는 장면인 겁니다. 11장 19절, 18절, 19절은 촛대가 옮겨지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촛대가 옮겨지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사적인 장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안디옥 교회 부흥이 일어났죠. 그리고 바나바를 파송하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25, 6절에 바나바가 사울을, 왜냐 교회 성도들이 너무 늘어나니까 사울을 데리고 와서 다소에서 함께 제자들을 키우고, 그리고 26절에 그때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제 일컬음을 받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12장에서는 여전히 이제 박해 이야기가 있고, 이제 13장에서 본격적으로 안디옥 교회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촛대는 옮겨지게 돼 있습니다. 촛대는 옮겨지게 돼. 참 슬픈 일이긴 하지만 우리가 영원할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한국교회도 우리가 뭐 자꾸 한국교회 얘기 들어보면은 옛날에 뭐 우리 한국교회 뭐 이렇게 부흥했고 이렇게 수가 얼마고 규모가 얼마고, 그리고 막 이 가지고 있는 지금 엄청나게 쪼그라들어 있는데 이 규모도 좀 크다고 이걸 막 자랑하려고 그러고, 여러분 촛대 옮겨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서 한국에 정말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이 본래 순수함을 좀 돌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나 특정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큰 교회, 그리고 어떤 대단한 사람, 그래서 어떤 교회는 돌아가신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아직도 들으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교회가 있다고 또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이게 참 다 우상숭배입니다. 그죠? 네, 촛대 넘겨지게 돼 있고 사람 또 결국 막히면은 다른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이 교회가 영원한 게 아니에요. 이 교회 막히면 또 다른 교회 가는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제 사람이나 교회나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도 성령께서 나를 어떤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지 그 완성되고 성취된 그 복음, 그거 복음을 믿고 오늘 또 무엇보다 자유로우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순종하며 그 길을 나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오늘 가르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뭔가 내 선입견으로 내 어떤 본래 가지고 있는 문화적 가치관으로 자꾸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막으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면 과감하게 기도하고 끊고 새로운 길로 나가야 돼요. 오늘 그런 좀 도전적인 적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촛대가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는 그런 장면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한국 교회가 이제 새로워져야 되는데 이러한 안디옥 교회와 같은 새로운 교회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기성교회가 못하는 그 새로운 일들을 이제 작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그런 교회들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새로운 물꼬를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또 터 주옵소서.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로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